나는 슈마허 같은 여자야. 어디 한번 달려볼까?
언니, 언니, 언니. 달리긴 뭘 달려. 도시지역 안전속도 오공삼공.
안 그래도 마음으로만 달리려고 했어.
안전속도 오공삼공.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 도시지역 차량 속도를 일반 도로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, 주택가 등 이면도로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하향 조정하는 교통안전정책인데요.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부터는 전국 도시지역 일반 도로 모두 하향 조정됩니다. 따라서 행정안전부는 올해부터 안전속도 오공삼공 시설 개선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행하는데요. 이번에는 교통안전심의를 거쳐 속도 하향 계획이 완료된 광주광역시와 대전광역시 등 마흔여섯 개 지자체에서 총 팔십육억 원을 지원합니다. 이제 제한속도 표지, 노면 표시도 순차적으로 바뀌고 관련 시설도 개선되겠죠? 작년에 전국 최초로 이 부산광역시가 모든 일반 도로의 차량 속도를 오공삼공으로 낮췄는데요. 효과를 분석한 결과 교통사고 사망자는 이십사 점 이 퍼센트, 보행사고 사망자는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. 정부의 지속적인 지원을 통해 이 오공삼공 정책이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든 이 속도를 꼭 지키세요.